귀요미 전용기.
아, 영국이 새끼 씨. 있어야 되는데 존나 재밌는 것 같은데.
근데 뭐냐, Siege 보면 계단 위에 하나 방어팀이 부상으로 누워있는 것 같은데 뭔 난장판이길래.
응. 아.
음. 계단 위에 부상으로 하나 누워있는 것 같아, 방어팀이. 내가 잘못 본 건가?
응.
얼마나 난장판이 됐으면.
아.
But before they could save Mister Bear, they needed to find him.
미스터 베어를 구하려면 우선 찾아야 해.
지금 구연동화 읽어주시지.
아, 진짜 존나 재밌네.
어,
이 앞쪽이다.
오케이.
아니야, 중간이구나.
그냥 이렇게 그냥 진짜 딱 대원 제한해 두는 것도 좋, 좋긴 좋은 것 같아. 어, 고를 수 있는 거 제한해.
왜 제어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글라즈 이런 거 나와서 막 그러면 음.
다 만들기 귀찮아서 그러는 건.
아, 뭐 그런 것도 있겠다.
Ten seconds before you can play.
아, 할로윈도 다섯 명씩만 선택할 수 있어.
Five seconds, children.
근데 할로윈 별로 재미없었어.
음, 할로윈은 뭐 그냥 그냥 저
맵도 조택이라 가지고 이거는 전용기를 마음껏 할 수가 있잖아.
It was time to save Mister Bear.
와, 정말 신난다.
But where to start looking?
미친놈인가?
<laughs> 아, 전용기를 이렇게 마음껏 할 수 있다는 게요. 여기 뚫려 있어, 씨발.
그러니까
안에 사람 있네. 야, 타창카인데? 씨발. 야, 저거 어떻게 할 거야?
저거 어떻게 해? 네, 기다려봐. 잡았어. 가자, 가자, 가자. 잡았어.
아, 잡은 게 존나. 잠깐만.
야, 역시 이걸 써야 된다니까 진짜.
드론 너밖에 없어. 가봐.
아, 그래? 좀 밑에 아래 아래 있어, 계단 아래.
우와, 씨발. 올라왔어. 스모크 진짜 우리다. 어, 잡은 거 같아.
그런가?
뭐 아군이 잡은 거 같아.
어, 그러네. 근데 나 이제 한 대 맞으면 뒤지고 이디디. 일단 몽타뉴가 간 데는 안전하겠지.
타니가 간다. 야, 카칸이 막 설치하고 다니는데.
지하에 있을 수도 있다. 조심해. 지하.
Thankfully, they found Mister Bear.
아, 하나 있네.
Only one meanie left.
뭐야?
지하, 지하 있었네.
어, 지하에 있는 것 같지. 아니, 아닌가? 뒤에 있나? 지하에 있는 것 같다.
Securing hostage.
음흠.
The heroes had found Mister But still had to reach safety.
아, 어디? 왜?
에?
왜?
Oh, but our heroes lost Mister Bear and needed to catch him all over again.
뭐냐 이거?
<laughs> 뒤에
어, 야.
뒤에 미스.